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오늘도 당신이 최고입니다. 어느 멋진 밤, 근사하게 차려입은 남자는 극장 특석에 앉아 오페라를 관람하며 더없는 행복을 느끼고 있었다. 그런데 갑자기 얼굴이 일그러지고 숨이 멎는가 싶더니 에치! 하고 재채기를 하고 말았다. 누구든 재채기를 할 수 있지만 남자는 당황하지 않을 수 없었다. 앞좌석에 앉은 지위 높은 장관의 대머리에 침이 튄 것이다. 남자는 헛기침을 한번 하고 나서 몸을 앞으로 숙여 장관의 귀에 낮은 목소리로 말했다. 용서해 주십시오, 장관님. 제가 재채기를 해서 침이 튀었습니다. 저도 모르게 그만. 이에 장관이 말했다. 아, 괜찮소. 괜찮아요. 남자는 다시 말했다. 제발 용서해 주십시오. 정말이지 이렇게 될 줄 몰랐습니다. 아, 됐으니 조용히 하시오. 공연을 볼 수가 없잖소. 남자는 어색하게 미소 짓고는 다시 무대로 시선을 돌렸다. 하지만 걱정이 돼서 더 이상 오페라를 즐길 수 없었다. 막간 휴식 시간에 그는 장관에게 다가가 잠시 주위를 맴돌다, 맴돌다가 소심하게 말했다. 제가 재채기를 해서 침이 튀었습니다. 장관님, 용서해 주십시오. 전 사실 전혀 그런... 아, 됐소. 이미 다 잊었는데 계속 같은 말을 할 거요? 그렇게 말하는 장관의 아랫입술이 실룩이는 것을 남자는 눈치챘다. 그래서 속으로 생각을 했다. 잊었다고는 하지만 눈이 화가 나 있어. 말도 하기 싫은 거야. 집에 돌아와 아내에게 이야기하자 아내는 걱정이 되면 직접 찾아가 용서를 구하라고 말한다. 다음 날 남자는 새 옷을 차려입고 이발까지 한 다음 장관에게 해명하러 간다. 장관은 접견실에서 많은 민원인들을 상대하고 있었다. 마침내 장관이 남자에게 시선을 향하자 남자는 말했다. 기억하시는지요? 어제 오페라 극장에서 제가 재채기를 해서 뜻하지 않게 침이 튀어 죄송하... 뭐야 이건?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그렇게 말하고 장관은 다음 민원인에게로 시선을 돌렸다. 남자는 얼굴이 새파래져서 생각했다. 나에겐 말도 하기 싫은 거야. 화가 난 게 틀림없어. 그렇다면 가만히 있으면 안 돼. 꼭 해명해야만 해. 장관이 마지막 민원인과 대화를 끝내고 자기 방으로 돌아갈 때 남자는 뒤따라가며 소심하게 말했다. 제가 장관님을 찾아온 건 참회하는 마음이 들어서입니다. 하지만 절대 일부러 침을 튀긴 게 아니란 걸 알아주십시오. 장관은 울기라도 할 듯한 얼굴로 한 손을 내저었다. 날 놀리는 거요, 당신?
그렇게 말하고는 자기 방으로 사라졌다. 남자는 생각한다. 놀리다니 무슨 말이지? 난 놀린 적이 없어. 장관이면서 그것 하나 이해 못하나? 전 그렇다면 더 이상 용서를 구하러 오지 않겠어. 차라리 편지를 쓰고 말지. 절대 오지 않아. 하지만 남자는 장관에게 편지를 쓰지 못한다. 고민하고 또 고민하지만 편지에 쓸 말을 생각해내지 못한 것이다. 그래서 다음날 또 해명하러 찾아갈 수밖에 없었다. 장관이 놀라서 쳐다보자 그는 소심하게 입을 열었다. 제가 어제 찾아왔던 건 장관님을 놀릴 생각이 전혀 아니었습니다. 단지 재채기를 하는 바람에 침이 튀어서 그걸 사죄드리려고 했던 것뿐입니다. 놀리다니요. 제가 어떻게 감히. 당장 나가! 격노한 장관이 몸을 떨며 소리를 질렀다. 왜 그러십니까? 공포에 질린 남자가 기어드는 목소리로 물었다. 장관이 발을 구르며 다시 소리쳤다. 당장 나가라고! 그 순간 남자는 뱃속에서 무언가가 끊어졌다. 아무것도 볼 수 없고 아무 소리도 들을 수 없게 된 채 그는 뒷걸음쳐 거리로 나와 간신히 걸음을 옮겼다. 그리고 집에 도착해 옷도 벗지 않고 소파에 누웠다. 그리고 죽었다. 죽었대요. 나날의 삶에서 셴파는 흔하게 일어난다. 누군가의 비난, 무례함, 불친절, 나의 잘못된 판단과 실수 등이 마음에서 떠나지 않고 영혼을 괴롭힌다. 삶에서 고통받는 이유가 그것이다. 셴파에서 벗어나는 방법은 그것이 일어나는 순간 그것을 자각하는 일이다. 구덩이에 빠졌을 때 우리가 해야 할 일은 구덩이를 더 파는 것이 아니라 구덩이에서 얼른 빠져나오는 일이다. 그것이 자신의 영혼을 돌보는 일이다. 티베트 속담은 말한다. 걱정을 해서 걱정이 없어지면 걱정이 없겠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